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따라하겠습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칠월과 팔월의 말씀은 잠언 십육 장 구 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이제 방학이 바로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즐거운 여름방학을 생각하면 기쁘고 신나면서도 한편으로는 사랑하는 친구들을 매일 만나지 못할 생각을 하니 많이 아쉽습니다. 남은 하루 동안 친구들과 좋은 추억을 쌓고 서로 배려하며 싸우지 않고 웃으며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환경오염의 영향으로 점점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고 이번 여름도 정말 더워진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지구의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환경오염을 줄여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일 학기 동안 저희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선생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수고하신 선생님들이 행복한 방학을 보내시고 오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